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행성입니다. 오늘은 요즘 너무너무 많은 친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게임이 있는데요. 혹시 여러분들은 도어즈라는 공포게임을 아시나요? 누적 접속 횟수가 이십오억을 넘는다고 할 만큼 엄청나게 유명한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도어즈 좀 그려달라고 하는 댓글도 저희 채널에 참 많았습니다. 그런 고로 오늘의 왕초보, 똥손 곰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입체 그림 그리기의 주인공은 바로 도어즈에 나오는 괴물, 피규어입니다. 로블록스 도어즈를 좋아하시거나 입체로 그림 그리는 것에 대해 궁금한 것이 많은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우선 입체 그림 그리기를 표현하기 위해 종이를 책상 위에 놓고 사십오 도 정도의 기울기로 바라본 상태에서 그림을 그려줍니다. 그런 다음 피규어의 생김새를 그리기 위한 기본 틀, 그러니까 구도부터 잡아줍니다. 팔다리가 길쭉길쭉한데 특히 팔이 더 길쭉한 졸라맨이 엉거주춤한 자세로 서있는 모습을 종이 위에 하나 그려줍니다. 요즘 친구들은 졸라맨 같은 거 모른다고요? 어, 저렇게 생겼어요? 그럼 이제 알았죠? 다 함께 팔다리 그리고 허리를 꽉꽉 졸라맨, 졸라맨을 그려줍니다. 이제 피규어의 구체적인 모습을 대략 상상하여 뼈대 위에 살을 붙인다는 생각으로 그려줍니다. 참고로 아까부터 피규어라고 하는 말은 흔히 생각하는 그 피규어가 아니고요. 피규어라는 이름을 가진 괴물 캐릭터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생각해보니 뭔가 피규어를 파는 매장에서 피규어를 사려고 할 때 엄청나게 오해를 일으킬 만한 이름인 것 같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어, 피규어, 피규어 있나요? 어, 네네, 피규어 있죠. 피규어 매장인데. 어, 어떤 피규어 찾으시나요? 피규어, 피규어요. 네? 피규어, 피규어요. 어, 그러니까 어떤 피규어, 피규어, 피규어요? 머리를 색칠할 때는 이 녀석의 표면이 마치 매끈매끈한 곱창 혹은 막창과 같은 모습이기 때문에 광택이 나는 모습으로 색을 먼저 칠해준 후 검은색을 이용해 명암을 넣어주는 것으로 합니다. 코코코코코코 눈! 코코코코코코 코! 게임을 하지 못하는 슬픈 이 친구의 입을 그려줄 때에는 전체적으로 검고 어두운 색으로 칠해주되 치아의 입체감이 잘 살아나도록 그려줍니다.
어, 이 게임을 혹시라도 잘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 간단하게 기본 설명을 해보자면, 우선 이 도어즈라는 게임은 이름 그대로 문을 여는 게임입니다. 게임의 주요 목표는 계속해서 문을 열어서 다음 구역으로 이동하고 결국에는 정해진 맵을 모두 통과하여 탈출하는 것이고, 그 와중에 다양하게 등장하는 괴물들을 잘 피하면서 통과해야 하는 게임인 듯 합니다. 지금 그리고 있는 이 돼지곱창 친구도 여기 나오는 여러가지 무서운 괴물들 중 하나인 셈이죠. 저는 실제로는 해보지 않았지만 유튜브로 찾아보니까 상당히 어려운 난이도를 자랑하고 있고, 심지어 갑툭튀가 많아서 실제로 진짜 무서워 보이더라고요. 어, 저처럼 용감하고 심장이 강한 친구들 말고는 도전하기 어려운 게임인 것 같긴 했습니다. 머리에 명암을 넣어서 입체감을 살려주는 것을 마쳤다면 이제 몸 그리기로 넘어갑니다. 이 녀석을 그리기 위해 관찰하던 중에 느낀 것이, 이 녀석의 피부는 생긴 것과는 아주 다르게 굉장히 부들부들 부드러운 느낌이더라고요. 어, 저는 뭔가 우리 친구들을 무섭게 만들어주는 공포의 존재임을 각인시켜주기 위하여 좀 더 울퉁불퉁한 질감으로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입체 그림 그릴 때 상상력을 발휘하여 이 녀석의 모양을 창작하는 일은 이미 잘 하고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 녀석의 질감까지 창의력과 상상력으로 만들어준다면 더 재밌고 의미 있는 입체 그림 그리기 시간이 될 것 같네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그 유명한 나무 외계인이죠. 그루트의 몸을 약간 상상하면서 이 피규어의 몸을 그려줄 것입니다. 몸을 그릴 때에는 머리 때문에 생기는 그림자를 꼭 넣어서 그림을 그려줍니다. 이 친구의 몸통에는 마치 뼈와 같은 것이 붙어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갈비뼈인 듯 합니다. 종합해보면 이 괴물은 머리는 곱창의 모습을 하고 있고 몸통은 돼지 등갈비의 모습이며 팔다리는 나뭇가지의 모습인 정말 그야말로 이상하고 해괴한 생명체가 아닐 수 없다는 결론이 나오죠.
이 녀석은 알고 있는 친구들은 알겠지만 눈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디선가 소리가 나면 그것에 반응해 재빠르게 달려와 가리지 않고 마구 먹어치운다고 하니까 혹시라도 이 녀석을 밤늦게 집에 가다가 길에서 마주하게 된다면 최대한 아무 소리도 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침묵의 그 순간 휴대폰 소리라도 울리게 된다면 우리는 저승행, 아니 곱창 순대행 열차를 타게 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채색의 명암까지 모두 완료했다면 이 녀석을 이제 종이 위 현실 속으로 끌어오는 마법을 부려볼 것입니다. 그 마법이 뭐다? 네, 이제 너무 여러 번 말해서 다들 아시는군요. 바로 그림자입니다. 처음 구도를 잡을 때 잡아두었던 그림자의 위치를 참고하여 이 녀석의 그림자를 그려줍니다. 그림자를 그릴 때에는 연필로 우선 그린 후 휴지를 이용해 문질러주면 현실감 있는 그림자의 모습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필요없는 종이 부분을 가위로 잘라주고 그림의 세부적인 부분을 정리해주면 게임 로블록스 도어즈 속의 무서운 장난감 피규어가 아닌 캐릭터 이름 피규어 입체 그림 그리기 완성입니다. 입체 그림 그리기는 귀여운 캐릭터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게임 속에 등장하는 무섭고 기괴한 캐릭터들도 표현할 수 있는 아주 신기한 그림 기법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따라해 보는 것을 추천드리고, 그보다 더 추천하는 것은 영상 아래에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그리고 다다음 영상, 그리고 다다다음 영상, 그리고 다다다다다다 영상을 만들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행성이었습니다.